국회 과방위엔 대통령실이 직권면직을 검토하고 있다고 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출석했는데 이 위원장은 만일 사실이 된다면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여당은 이 위원장의 정치 중립 위반 등을 문제 삼으며 자진 사퇴를 압박했지만 야당은 노골적인 방송 장악 의도라고 반발하면서 회의 내내 충돌했습니다. 조성호 기자입니다.
민주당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과 대구시장 출마설을 다시 꺼내들고 사퇴를 압박했습니다.
자꾸 논란을 만들지 말고 이제는 그만둘 때가 됐다. 우리 국민들이 보고 싶지 않다. 이런 얘기 드립니다.
직권면직이 되면 보수의 여전사라는 타이틀을 갖고 대구시장에 출마하겠다.
이 위원장은 법인카드를 개인적으로 사용한 적이 없다며 직권면직 검토와 여당의 사퇴 압박이 수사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일종의 지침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기소를 생각지 않더라도 기소를 하게 되지 않을까, 법적으로 대응할 것이 있으면 대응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권 성향 공직자들의 법인카드 의혹을 거론했습니다.
EBS 유시춘 이사장의 경우에는 기소를 받아서 지금 재판 중입니다. 같은 잣대라면 유시춘 이사장은 이미 오래전에 직권 면직이 됐어야 할 것입니다.
야당은 이 위원장에 대한 사퇴 요구는 노골적인 방송장악 의도라고 맞섰습니다.
우상호 정무수석 그럼 강원지사 안 나간대요? 나갈 거면 그만둬야죠 그러면. 방송 장악하겠다는 거잖아요.
양측의 감정이 격해지면서 고성과 삿대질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위원장이 정해야겠습니다.
이 위원장을 물러나게 할 수 있는 방통위 조직 개편 관련 공청회 계획안은 야당 반대 속에 여당 주도로 처리됐습니다. TV조선 조성호입니다.